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 이천이십일 년도 농식품 벤처 육성 예비 창업팀 지원사업 모집 공고입니다. 문자 그대로 예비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사업이고요. 여기서 말하는 예비 창업자는 당연히 아시겠죠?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자인 거. 자, 지원 내용은 예비 창업자당 천만 원에 대한 지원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부분은 뭐냐면 자부담금이 삼십 퍼센트 포함해서 천만 원인 거예요. 그 실제적으로 칠백만 원을 지원해준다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요 지원 사업은 창업팀 자부담 외에 창업자당이에요. 창업팀에 뭐 창업하는 사람이 두 명 또는 세 명이면은 그 창업자당만큼의 최대 지원금을 지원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요 수, 인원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명확하게 지금 체크가 되어 있지 않아요. 어, 정식 공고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자, 지원 내용 천만 원이니까 몇 가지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어요. 첫 번째 자금, 그리고 연계 지원, 그리고 정보 네트워킹, 마지막으로 기타 해서 총 네 가지 지원이고요. 자금 같은 경우에는 창업 초기 필요한 사업화 자금 지원을 해주는 형태이고, 자산취득 여비, 인건비는 사용이 불가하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대부분의 사업화 지원 사업들이 요 세 가지는 거의 되지 않습니다. 뭐 간혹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부담 비율을 뭐 변경해서 대표적으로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자부담 오십 퍼센트 이상 비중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관련된 장비라든지 이런 자산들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 기타 부분으로는 뭐 행사라든지 이런 축제 같은 것들을 운영한다라고 해서 뭐 당일 인건비, 일용직 근로자 인건비는 사회적 기업 육성사업 같은 경우에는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해당 사업은 자산성과 인건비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 점 꼭 체크해 주시고, 자부담이 삼십 퍼센트인데 어, 천만 원 중에서 삼백만 원이 자부담, 그리고 칠백만 원이 정부 지원 사업, 그리고 여기서 빼먹은 게 하나 있어요. 브이에이티 자부담금 십 퍼센트 추가로 더 있습니다. 보통 이제 예비 창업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종종 있어요. 브이에이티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다시 돌려받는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뭐 전문가 연계해가지고 유통 및 융자와 관련해서 전문가를 알선을 해주는 정도예요. 뭐 직접적으로 매칭을 해가지고 교육을 해주고 이런 것보다는 알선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기술 이전 사업도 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이전 같은 경우에는 벤처 인증 기관이다 보니까 다양한, 어, 기술 이전들은 너무 많아요. 사실은 학교든 어디든.
자, 그리고 뭐 국가 지원 사업 동향 정보 등 최신 창업 정보 제공해 준답니다. 뭐 어떤 창업 정보를 제공해 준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게 사실이고 정말 도움되는 내용이라고 하면은요, 괜찮은 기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대부분 운영기관들은 자기네들 것만 하지 다른 지원기관이라든지 기타 지원 내용에 대해서는 일도 다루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추가 맞춤형 지원에서 벤처기업 육성기업 대상 지원 프로그램 추진, 뭐 별도 공고라고 되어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당 창업을 통해서 벤처 인증이라든지 기타 인지정과 관련돼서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앞에 서두가 길었는데 자격 요건 있습니다. 농식품 및 농산업 기술 분야로 일 년 이내에 창업하고자 하는 개인 또는 팀입니다. 재학생 신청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해당 지원 사업은 학생도 참여가 가능하다. 보통 직장인이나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폐업하거나 퇴사하면 되는데 학생은 보통 안 받아주거든요. 근데 재학생도 된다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모집 마감일까지 예비 창업자로 사업자가 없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기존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사업자를 폐업하시는 면 참여가 가능할 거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자, 신청 기간은 이월 오일부터 삼월 사일 목요일까지고요. 십육 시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원 방법은 농식품 창업 정보망이라고 해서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어, 이제 온라인 접수를 하시거나 우편 접수하셔도 됩니다. 우편. 근데 택일이니까 뭐 방문 접수를 꼭 해야 되는지 우편으로, 아, 우편 접수라고 되어 있네요. 창업자 성함 잘 적으셔서 우편으로 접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온라인 신청할 때 항상 실수하시는 게 많아요. 저장 또는 임시 저장 이거 두 개로요. 제출이나 신청 버튼을 안 누르고 저장만 해놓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흔한 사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온라인 신청하실 때는 저장, 임시 저장 다 하고 다 체크하신 다음에 꼭 신청 또는 제출 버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평가 절차는 신청하고 자격 검토, 그리고 서류 심사, 발표 심사하고 최종 결과를 공지해주는 단순한 형태입니다. 발표 자료는 삼월 이십오일에 제출하라고 일정이 잡혀져 있네요. 그러니까 이 해당 사업에 참여하시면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농업기술 실용화재단 홈페이지에 여기 좌측에 한번 링크 걸어드리고 필수 서류하고 발표 심사 통과자 필수 서류 그리고 기타 서류에서 요 세 가지 요 화면에 한번 띄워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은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은 드는데 제가 주로 다루지 않는 뭐 이제 농산품이라든지 농식품과 관련된 뭐 벤처 인증 이런 사업들은 아무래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된다면은 추천드리고 싶고, 현재 사업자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더라도 폐업이 가능하시다라고 하면은 해당 사업에 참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물론 폐업이라는 게 상황이라든지 타이밍에 맞춰서 필요에 의해서 할 수는 있으나 기본적으로 가능하다면은 그 사업자를 지속적으로 유지하시는 게 어, 경쟁력이라든지 뭐 실적 측면에서도 우위에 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긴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하셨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Ready now, gentlemen.